안녕하세요, Chaos입니다. 이번에 소개할 제품은 쨍하고해뜰집 제습제예요. 제습제. 제습제라는 게 여름에 특히 많이 사용하죠. 제습기 보통 사용하는데 그게 전기료가 솔직히 말해서 어마무시하게 많이 들거든요. 그래서 뭐 에어컨 사용하시면은 제습이 되긴 되는데 춥죠. 그리고 제습, 에어컨으로 제습기 하려면 외부랑 외부랑 온도 차이가 커야지만 제대로 제습을 할 수 있어요. 그런 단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많이 사용하는 게 이런 식의 일회용 제습제를 많이 쓰죠. 저도 이런 제품들을 많이 구매해서 사용하는데요. 이게 더 가성비 제일 좋습니다. 이런 제품들을 갖다가 재활용해서 계속 쓰고 하는데요. 용기 같은 거 보통 이거 뜯어서 안에 이렇게 리필용 요것만 안에 채워서 다시 쓰면은 새 것처럼 쓸 수 있는 환경적인 측면이나 그런 면에서 좋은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따단 열어보면 이렇게 됐죠. 별거 없어요. 다 똑같이 생겼어요. 특이한 게 보통 플레이크 타입이 많거든요. 근데 플레이크 타입 같은 경우는 밑에 나중에 뜯어보면 알겠는데 홈이 있고 이러니까 좀 녹, 수분을 흡수해서 녹다 보면 밑으로 다 떨어져서 제습 효과가 떨어집니다. 솔직히 말해서. 그렇게 되면 제습 효과가 떨어져서 단점 중에 있는데 이런 제품들은 어떤지 한번 뜯어보도록 할게요. 사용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 기존 제품들이랑. 이렇게 뚜껑 열고 여기 밀봉실 은박지 비닐을 뜯어주세요. 이렇게 천이 나오죠. 보호캡을 찢을 수가 있으니까 보호캡 씌워놓은 건데요. 이렇게 해서 옷장이나 아니면 신발장, 뭐 화장실이나 침대 방 같은데 곰팡이 솔직히 말하면 짐이 많고 막 이러다면 곰팡이 벽지에 쓰기가 쉬워요. 그런데 침대 밑이나 아니면 옷장 뭐 이런 데 넣어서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한 이거 한 일주일 정도 사용했거든요. 사용해보면 확실히 이렇게 새 거는 짤랑짤랑 안에 볼이 흔들흔들 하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사용한 제품 밑에 약간 물이 있고요. 찰랑찰랑 물이 있고 약간 굳었어요. 느낌 자체가 만져보면 약간 제형이 굳었다는 그 느낌이 확실히 들 수 있습니다. 그럼 이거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굳어있죠. 이게 습기를 먹으면서 서로 엉겨 붙으면서 밑으로 내려가고 막 이러다 보니까 약간 엉겨 붙은 건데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다 쓴 용기에 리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어보면 이렇게 거름망이랑 거름 필터랑 이렇게 잘 씻은 다음에 말려주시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필터를 넣고 리필 용기 요거 다음은 이렇게 볼 타입이에요. 이백 그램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
이백 그램 하면 한 다섯 번 사용하는 용도입니다. 이렇게 가득 채워주시고, 그 다음에 동봉된 부직포, 이렇게 부직포를 하나 꺼내서 얹은 다음에 본드나 풀로 붙인 다음에 뚜껑을 닫아주셔야 되고요. 아니면 귀찮다 싶으면 그냥 이렇게 뚜껑만 닫아주셔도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뒤집어도 흘러내리지 않, 않아요. 만약에 집에 부직포 이게 다 썼다, 다 썼다 하면 티슈보다, 만약에 부직포가 없다면 티슈보다 키친타올을 사용해주세요. 키친타올이 이게 좀 더 두껍고 튼튼해서 습-, 습기를 먹어도 이게 축 처지지 않거든요, 잘. 그래서 키친타올을 쓰시는 게 좋아요. 이렇게 덮어서 마찬가지로 뚜껑만 살짝 덮어주시면, 이렇게 덮어주면 단단히 고정됩니다. 이런 식으로 리필을 완료했습니다.
쨍하고 해뜰집은 국내 최초 생산으로 볼타입 제습제인데요. 내구성이 강하고 볼타입이다 보니까 내구성이 강해요. 보통 플레이크 타입 같은 경우는 잘 부스러지고 습기가 먹으면 안에 구멍으로 쉽게 떨어져서 제습 효과가 떨어지기도 하거든요. 그런데 쨍하고 해뜰집은 볼타입으로 해서 내구성도 강하고 순도가 높다 보니까 이게 염화칼슘 같은 순도가 낮으면은 불순물이 많이 끼거든요. 염화칼슘 칠십칠 퍼센트로 고순도라서 깨끗하게 하얀색이죠. 보통 이게 물에 녹으면 회색, 순도가 낮으면은 물색이 완전 회색빛 나고 막 불순물 들어가 진짜 더럽게 탁해지거든요. 근데 요런, 요것은 아까 보듯이 물이 깨끗한 맑은 빛을 띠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추천드리는 게 신발장. 신발 같은 경우는 곰팡이 피기 진짜 쉬워요. 가죽, 특히 가죽이나 천 재질이 많기 때문에 습기가 많다 보면은 신발이 부식돼서 부서지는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곰팡이나 뭐 이런 게 끼기 쉽다 보니까는 청소 나중에 그것도 다시 또 씻고 하려면은 손질하기 또 나중에 귀찮아요. 그래서 신발장 같은 경우 요, 요런 제습제를 저 같은 경우는 한 두 개, 세 개 정도 넣거든요. 안 그러면은 습기가 너무 심하게 많이 차다 보니까 옷장에도 하나씩 하나씩 넣어서, 넣어서 제습할 수도 있고요. 쨍하고 해뜰집 요렇게 사용하고 나서 리필용으로 해서 친환경적으로 재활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이상 Chaos였고요. 좋아요, 구독, 팔로우 해주세요. 바이바이.